안녕하세요. 30대 중반 남자, 미혼, 공학박사, 무직인 저는 꿈꾸는 보통씨입니다. 필리핀 어학연수가 저의 첫 번째 도전인데 아무리 무직이라고 해도 쉽지 않은 결정이었습니다. 이 첫 번째 영상은 필리핀 어학연수 준비 중에 겪어야 하는 생각들을 제 나름대로 정리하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5월 8일인데요. 저는 5월 안으로 어학연수를 가야 해서 서둘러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필리핀 어학연수를 결정하셨다면 분명히 저와 동일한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럼 이제부터 준비사항을 함께 살펴보죠. 저는 4가지의 프로세스를 통해 필리핀 어학원에 등록하였는데요. 첫째, 지역을 선정하고, 둘째, 선정된 지역 내에 필리핀 어학원을 선정하고, 셋째, 필리핀 어학원 컨택 방법으로 국내 어학원을 통할 것인지 혹은 다이렉트로 연락할 것인지에 대해서 고민했습니다. 넷째로 이 앞서 말씀드린 3가지의 과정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비용 절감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하였습니다. 지금부터 저의 사례를 하나씩 과정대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첫째, 지역 선정하기 위해서 저는 안전성, 레저위치, 날씨 이 세 가지의 요소를 구성 요소로서 선정하게 되었는데 결과적으로는 클락과 바기오로 선정하였습니다. 안전성을 확인하는 방법은 필리핀 대한민국 대사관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었는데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뉴스에 공지사항 탭을 클릭하시고 그 안에서 금지라는 검색어를 찾습니다. 그럼 가장 위에 있는 2019년 3월 18일 일자로 게시되어 있는 게시글을 클릭하시고 그 내용은 여행 유의, 자제, 금지, 여행 경보 지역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지역들을 제외하고 또한 여행 유의 지역까지는 마지노선을 두고 고려하였습니다. 레저 위치와 날씨의 구성 요소는 간편하게 구글에서 검색하시면 아실 수 있는데요. 저는 수상 레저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 면에서 본다면 바기오와 클락은 별반 다를 게 없다고 생각이 되고요. 날씨 같은 경우 바기오가 연평균 19도로 공부하기 가장 좋은 날씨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두 번째 과정으로 필리핀 어학원을 선정하였는데요. 비용, 기숙사, 풀의 유무, 식사, 외국인, 편의시설, 규칙, 한국 학생들에 대한 마케팅의 질과 양, 총 9가지의 구성 요소로 어학원을 결정했습니다. 우선적으로 바기오에 있는 5가지 어학원을 선정하였고 그중 한 곳에 직접 연락을 하였더니 한국에 있는 어학원으로 연락을 돌려주더라고요. 그쪽에서 이야기하는 바로는 바기오 어학원은 바기오 어학원 연합회 이곳과 연계되어 있는 한국 어학원을 통해서만 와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저는 바기오에 있는 어학원들은 비용적으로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고 개인적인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찌되었던 저는 소개받은 한국 어학원을 통해서 바기오 어학원에 컨택하였고요. 그런데 빈자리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는 지역을 클락으로 한정하여 어학원을 찾았습니다. 직접 클락 소재의 어학원을 검색하는 것보다 한국 어학원의 도움으로 빈자리가 있는 어학원의 소개 자료를 받았고 총 9가지의 구성 요소로 한 군데를 선정하였습니다. 특히 클락 인근 도시인 앙헬레스는 클락보다 치안이 불안전한 곳인데 어학원에서 클락 소재라고 홍보하고 실제로는 앙헬레스인 곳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클락으로 가고자 하시는 분들은 어학원 소재지를 분명히 확인하시고 등록 진행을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이처럼 필리핀 어학원을 선정하고 저는 세 번째 과정으로 국내 어학원을 다시 한번 고려하였는데요. 국내 어학원들마다 프로모션이 다르기 때문에 적어도 세 군데 이상을 확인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프로모션 같은 경우 예를 들면 등록비 몇 프로 할인, 입학금 면제, 비자 비용 면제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제까지 상담을 진행한 국내 어학원들은 여기까지가 인연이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더 좋은 조건을 찾아서 노력을 하시면 분명 더 싸게 진행을 하실 수 있어요. 저는 다행히도 상담을 진행한 곳에서 좋은 조건으로 제시해 주셔서 바로 등록을 하였고요. 이제 마지막 과정으로 비용 절감 방법을 모색하시면 되는데, 앞서 소개해드린 세 가지 과정을 적절히 배합하셔서 가장 유리한, 가장 적합한 방법을 찾으시면 되는데요. 저는 항공권과 여행자 보험을 직접 진행하였습니다. 어학원을 통해서 진행하셔도 되지만 중간 서비스자가 생기니 가격이 조금 더 비쌀 수밖에 없고요. 스스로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여행자 보험은 약 3만원 정도로 추천해 주시던데 직접 다이렉트 보험을 진행하시면 15,000원 정도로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항공권을 싸게 구매하시는 방법은 많이 아시겠지만 또한 각자 다를 테지만 저 같은 경우 스카이스캐너를 이용해서 가장 저렴한 항공권을, 스카이스캐너 이용 방법은 구글에서 스카이스캐너를 검색하시고 들어가셔서 왕복 또는 편도, 다구간을 선택하시고, 필리핀 같은 경우에는 왕복 티켓이 있어야 입국하실 수가 있는 나라입니다. 그럼 왕복을 끊어야겠죠? 출발지는 인천, 도착지는 클락, 가는 날 임의로 우선 제가 선정하였습니다. 항공권 검색을 하시면 대부분의 항공사가 스카이스캐너로 detect가 되기 때문에 염려하실 필요 없고, 직항으로만 살펴보면 현재 최저가로 10만원까지도 있네요. 이 최저가를 확인하셔서 적절한 가격, 적절한 시간에 예약하시면 됩니다. 결과적으로 제가 선택한 필리핀 어학원은 현재 치안이 비교적 안전한 클락 소재에서 외국인 비율이 약 70%고 풀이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가장 궁금하실 제가 지출한 어학연수 비용은 국내 어학원을 통해 지출한 비용이 8주 등록금 95만원, 기숙사 3인실 110만원, 픽업비 2만원, 입학금 10만원 해서 총 217만원이고요. 직접 지출한 비용이 왕복 항공권 30만원, 여행자보험 15,000원으로 총 31만 5천원입니다. 추후 필리핀 어학원에서 예상되는 지출 비용이 비자로 10만원, SSP 18만원으로 총 28만원. 이처럼 전체적으로 지출된 총 비용은 276만 5천원이고 플러스로 용돈을 가져갈 예정입니다. 꿈꾸는 보통씨의 필리핀 어학연수 준비편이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